네, 안녕하세요. 포르테입니다. 오늘은 이제 인경전 있는 날입니다. 네, 여러 의미로 떨리는 경기인데 오늘 상암에 아주 사람 많다고 합니다. 그 경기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밥 먹으러 합정을 왔는데 역시나 웨이팅이 있습니다. 합정은. 와, 오늘 밥을 같이 먹을 사람입니다. 시우라멘.
네?
네, 상암에 왔어요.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정신이 힘드네요. 안녕?
안녕하세요.
네.
술 먹고 왔어.
<laughs> 너 언, 몇 시부터 먹었냐?
열 시 반.
<laughs> 하나 먹었어.
이제 엄마랑 밥 먹으려고 카드 포인트를 써야 된다서 빕스를 갔는데 아침에 가니까 맥주랑 와인이 무제한이라는 거야.
어.
클라우드 생맥이라 바로 이제 한 잔 때리고 밥 좀 먹다가 한 잔 때리고 하다 보니까 이제 다섯 잔에 와인 한 잔 먹고 왔어.
야, 많이 먹은 거 인정함. 아까, 어.
근데 아까 카톡을 보고 사람이 많다는 얘기를 듣고 기회다.
아, 기회?
군 면제의 기회다.
<laughs> 뭘 해서 구면제 받으려고.
몰라 씨, 뭐 하나 걸리게 다리가 부러지든 사람이 부러지든 하겠지.
어. 네.
야, 이거 목소리 들어가냐?
지금, 네, 티켓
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버리고 온 새끼 하나. 예, 오른쪽에는 이제 군대에 빨리 나오네. 내가 조기 조기 전역은 사람을 안 쳐.
아, 쿨지는 사람이 아닌 건가요?
그렇죠.
아, <laughs> 그렇군요.
거긴 괴물이죠.
<laughs>
아까 내가 오전에 술 먹는다니까 부럽다라고 하는 사람이 유일하게 그 사람 한 명이거든요. 사람이 아니네.
안녕하세요. 안녕.
나도 카메라 있다.
오, 뭐, 카, 카메라?
되겠구나.
오, 어.
어디 거야?
오늘 이 대 영 승.
이 대 영 승?
팔 대 영 패.
팔 대 영, <laughs> 씨, 미친놈아.
일 대 영 패.
다 나쁜 사람들밖에 없어.
그
벨브리지 사인 벌써 받았어.
이거 그 출정식 때 받았다.
출정식? 야, 경기장에 맞나요? 이거?
아니요? 지금 내가 볼 때 저까지 성인 한 다섯 명 봤거든요?
야, 확대하면 보인다.
음. 저희 자리가 끝이에요. 바로 옆에 노란 선이 있어요. 바로 옆에. 대체 왜 경기 시작 전부터 스탠딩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이거 습관이라 어쩔 수 없는데요? 습관이라 어쩔 수 없다.
<laughs> 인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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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천!
없습니다. 네, 턱도 없다는 거. 백성훈 선수의 축구. 일어나 볼까요? 어딘지 한번 일어나 볼까요? 일어나 보시겠어요?
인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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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팀 모두 베스트 컨디션으로 좋은 성적 내주시기를 바라겠지만 오늘 발표 함께 부르자. 언제나 어디서나 인천을 노래해. 승리를 위한 이 노래 다 함께 부르자. 오오오오오. 인천의 위에 승리의 별 달아라. 인천의 가슴 위에 별을 달아라. 와우, 와우. 향한 나의 뜨거운 노래 서해 바다 끝에 울려 퍼지리. 영 대 영.
린가드 축구 잘하네.
김성민도 잘했고 강성훈 너무 잘해. 위대한 인천 위에 승리의 별 달아라. 인천의 가슴 위에 별을 달아라. 저 해가 지고 달이 차올라 밝은 날 발견해. 나도 모르게 들려 이곳에 만나.
조용아 씨.
동혁아 이거 하나 줘야지.
악업의 날 발견해 나도 원해 내 무엇에 끌려 이곳에 왔나 그건 바로 내 운명.
그 올, 올페에는
아, 경기가 영 대 영으로 끝났습니다.
우리 요니치 또 안정적인 수비, 수비력을 또 보여줬고.
오늘은 요니치가 클래스가 진짜 있, 있지 않았나.
아, 맞습니다.
뭔가 오묘한 경기가 아니었나. 좀 더 잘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지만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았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.
아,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
사람 너무 많아요.
체르소 존나 아까워. 체르소.
다음이 이제 울산 원정이거든요. 아, 할 수, 할 수 있지?
어, 근데 걔네 어디야? 김천한테 털리는 거 보고 나쁘지 않아.
음, 근데 뭐 한번 주세요, 삼 점. <laughs>
여기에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